홀리필드의 귀를 물어뜯는 초유의 사태를 저지르며 세계 복싱 역사에 영원토록 남게 된 타이슨. 그는 프랑스와 보타와의 경기에서 또 하나의 반칙을 시전했으니 어설프게 걸린 언더훅을 그대로 꺾어버리는 금단의 기술, standing rear lock을 사용한 것입니다. 이 밖에도 치마에프도 울고 갈 하단 태클이나 흉기와 다름없는 석고주먹, 끔찍하기 짝이 없는 기습펀치 등 각종 황당무계한 일들이 너무나도 많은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경악스러운 반칙, 또 희귀한 사건은 어떤 게 있었을지 오늘은 복싱 경기에서 발생한 황당한 사건 사고 top 10을 알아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격투기 및 무술 전문 분석 채널 차도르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차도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넘버 10. 배트맨이었던 사나이. 1993년 에반더 홀리필드와 리딕 보우의 2차전. 한창 무르익어 가던 도중 무슨 이유인지 시합이 중단됩니다. 누군가를 둘러싸고 폭행이 일어나는 가운데 경기장은 난장판이 돼버리고 무언가를 칭칭 감고 있는 괴한이 거미줄에 걸린 듯이 발버둥을 쳐댑니다. 그리고 얼마 뒤 경기장 외부를 담은 영상이 공개되자 사건의 전말이 밝혀지게 되는데요. 바로 제임스 밀러라는 남성이 엄청난 패러글라이딩 실력으로 하늘에서부터 날아온 다음 낙하산과 함께 링으로 떨어진 것입니다. 원래의 계획은 링 중앙으로 착지하는 것이었지만 아슬아슬하게 걸치면서 관중석으로 추락한 제임스. 이 충격으로 현장에 있던 보우의 아내가 병원으로 실려갔고 세컨 측과 보안요원들에게 구타를 당한 제임스는 정신을 잃은 채로 퇴장당했습니다. 또한 이 소동으로 시합이 20분가량 중단되었지만 오히려 분위기는 축제처럼 달아올랐다고 하는데요. 이 사건으로 유명인사가 된 제임스 밀러는 팬들을 즐겁게 해준다고 하여 팬맨이라는 별명이 생겼으며 이후 NFL 플레이오프와 영국의 축구 시합에서 비슷한 난동을 저지르는 바람에 영국으로부터 입국 금지 명령을 받기도 했습니다. 넘버 9. 곱게 보내주진 않겠다. 2004 아테네 올림픽 동메달리스트 안드레 디렐과 31승 무패의 IBF 미들급 챔피언 아서 아브라함의 대결. 톰과 제리 같은 얄미운 구도로 전개되자 아브라함의 얼굴이 굳어집니다. 어떻게든 붙어보지만 가뿐하게 밀어내는 안드레. 답답한 마음에 반칙까지 섞어봐도 상황은 나아지지 않습니다. 심지어 무대포로 들어가다 카운터를 허용하면서 패색이 짙어진 아브라함. 두벅두벅 걸어가서 얻어맞는 그림이 반복되고 가뭄의 단비 같은 다운을 얻어내지만 정신 나간 referee가 슬립 다운으로 판정합니다. 아, 그야말로 환장할 노릇인 아브라함. 어느덧 11라운드에 접어든 만큼 서서히 희망이 사라지고 있는데요. 그렇게 폴짝폴짝 스텝이 심기를 자극하던 이때 미끄러지면서 넘어지는 순간 분노의 주먹을 강타. 상황을 빠르게 인지한 안드레가 에라 모르겠다를 시전하면서 아브라함의 반칙 패배로 종결됩니다.
물론 시야를 놓친 상태에서 맞았기 때문에 할리우드 액션의 진위를 알 수는 없지만 내친 김에 시원하게 누워버린 안드레. 오히려 승리한 그가 눈물을 보일 만큼 억울한 표정이었고 패배한 아브라함은 어딘지 모르게 후련한 모습이었습니다. 참고로 아브라함이 밝힌 바에 따르면 그라운드 펀치는 고의가 아니었으며 안드레가 싸울 수 있는데도 연기하는 것이라고 주장했는데요. 이에 대해 안드레는 자신이 넘어질 걸 알면서도 주먹을 날렸다며 황당한 사태로 끝난 것에 아쉬움을 표했습니다. Number 8. Spinebuster. 마주보고 들어올린 다음 체중을 이용해서 내리찍는 프로레슬링 기술로 바티스타, 트리플 H 등 수많은 선수들이 애용하는 spinebuster. Spine을 bust 해버린다. 말 그대로 척추를 바닥에 찍어 파괴시키는 무서운 기술입니다. 레전드 중에 레전드 버나드 홉킨스가 이 기술에 제대로 당하고 말았으니 17살이 어린 채드 도슨에게 한 방으로 KO된 것입니다. 사실 엄밀히 따지자면 기술 도중에 놔버렸기 때문에 프로레슬링만큼의 파괴력은 아니었는데요. 그러나 당시 홉킨스의 나이는 무려 46, 잘못 넘어져도 어딘가 부러질 만한 상태였고 착지 과정마저 불안했기 때문에 더 이상 시합을 뛸 수는 없었습니다. 그 결과 시합은 무효 처리되었으며 이후 재대결을 치렀지만 홉킨스의 판정 패배로 끝났습니다. 그리고 no guard 회피의 달인 천재 복서 나심 하메드가 비슷한 장면을 연출했습니다. 그는 세자르 소토와의 경기에서 극단적으로 낮은 ducking을 시전, 중심을 잃은 사이 그대로 power slam을 꽂습니다. 아무리 상체가 어깨에 걸려 있었다고는 하나 프로복서가 하기에는 결코 쉽지 않은 동작이었는데요. 마찬가지로 디온테이 와일더가 타이슨 퓨리에게 double leg을 시도했지만 보는 사람이 민망하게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Number 7. Referee finish. 복싱에서 심판의 권한은 절대적이지만 선수를 대신해서 싸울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버나드 홉킨스와 로버트 알렌의 시합에서 심판에 의해 KO가 탄생하는 엽기적인 피니시가 나왔는데요. Headlock을 걸고 얼굴을 때리는 등 지저분한 상황이 발생하자 두 사람을 떼어놓기 위해 있는 힘껏 밀치던 도중 중심을 잃어버린 홉킨스가 맥없이 링 밖으로 추락. 이에 떨어진 홉킨스가 발목 부상을 호소하면서 복싱 역사상 최초로 referee finish가 탄생합니다. 다시 보시겠습니다. 두 선수를 뜯어말리던 과정에서 머리가 눌린 홉킨스가 힘을 쓰지 못했고 하필이면 링줄 사이로 들어가는 바람에 굴러떨어지고 말았는데요. 까딱하면 끔찍한 사고로 이어질 수 있었으나 다행히 큰 부상은 아니었고 6개월 뒤 성사된 재대결에서 KO 승리를 거뒀습니다. Number 6. 입장 바꿔 생각해봐. 2011년 기량이 절정에 달해 있던 플로이드 메이웨더가 WBC 웰터급 챔피언 빅터 오티즈를 만났습니다.
여느 때처럼 실력차를 만끽하던 메이웨더. 간발의 차이로 주먹을 흘려내며 가소롭다는 듯이 미소를 짓습니다. 이에 화끈하게 휘둘러보지만 허공을 가르는 오티즈. 답답한 마음이 화면 밖으로도 전해지는데요. 그렇게 비슷한 구도로 흘러가고 있었으나 갑자기 홀리필드 스타일의 정수리 들이대기를 시도. 와, 침까지 뱉어가며 메이웨더를 자극합니다. 그렇게 험악한 기류가 번져가던 이때 난데없이 실전 기술이 등장합니다. 고함을 지르며 코너로 밀어붙인 오티즈가 분을 이기지 못하고 점핑 박치기를 시전. 덕분에 화가 풀렸는지 사과를 건네는 오티즈. 그러나 미안한 마음을 너그럽게 받아주는 훈훈한 장면이 연출되는 줄 알았지만 기다렸듯이 기습 펀치를 작렬하면서 버저비터 KO로 마무리됩니다. 물론 경기 재개 이후의 공격이기 때문에 반칙은 아니었으나 오티즈의 고의적인 박치기 반칙을 비매너 플레이로 되갚아준 메이웨더. 심판이 감점을 주는 그 짧은 시간에 기발한 작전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넘버 5. 박치기왕 홀리필드. 아무리 빅터 오티즈가 점핑 박치기라는 신박한 공격을 했다지만 더티 플레이의 달인 홀리필드에게는 미치지 못합니다. 그 이유는 같은 반칙을 하더라도 심판의 눈을 피해가는 자신만의 노하우가 있기 때문인데요. 그는 펀치로 속이고 팔꿈치 치기, 머리 눌러 돌려내기, 클린치하며 팔 꺾기 등 수많은 기술을 가졌으며 무엇보다 정수리를 활용한 박치기는 역대 최강의 위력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2002년 하심 라만과의 시합에서 무시무시한 위력이 발휘됩니다. 박치기의 대가답게 티나게 박는 게 아니라 정수리를 알게 모르게 갖다 대며 위협을 넣어주던 홀리필드는 마찰력을 이용해서 눈가를 비비거나 접근하는 순간 정수리로 막아버리고 심판을 피해 집요하게 머리통을 들이대면서 접근 전마다 확실한 이득을 거둡니다. 이에 제재를 요청해보지만 심판이 라만의 호소를 무시하면서 시합은 이상한 방향으로 흐르게 되는데요. 그 결과 라만의 이마 부근이 끔찍한 형태로 부풀어 오르기 시작, 급기야 만화 속 과장된 그림처럼 걷잡을 수 없게 커지게 되면서 도저히 경기를 뛸 수 없는 상태까지 악화됩니다. 그리하여 중단 지점까지만 보고 판단하는 technical decision으로 승리를 거두는 홀리필드. 상대방을 저지경으로 만들고도 주의조차 받지 않았다는 것은 수십 차례 박는 동안 단 한 번도 걸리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그가 왜 타이슨에게 귀를 물어뜯겼는지를 제대로 알 수 있었던 시합이었습니다. 넘버 4. 거부는 거부한다. 2018년 5승 무패 헤비급 유망주 에페 아자그바와 13승 5패 베테랑 커티스 하퍼와의 대결. 거대한 상대를 마주하고도 기세에서 눌리지 않습니다. 뭔가를 보여주겠다는 듯이 뜨겁게 노려보는 하퍼. 시작이 무섭게 링 밖으로 탈출하면서 경기 시간 1초라는 복싱 역사상 최단 시간 시합이 완성됩니다. 관중들의 황당하다는 제스처를 무시하고 두벅두벅 걸어가는 하퍼. 돌아오기를 기다리던 아자그바 역시 씁쓸한 표정을 짓는데요. 이런 돌발 행동에는 그럴만한 사연이 있었으니 바로 6,000달러의 계약을 체결했지만 링에 오르기 직전까지도 최종 계약서를 받지 못했던 것입니다.
즉 시합을 뛴다고 하더라도 파이트 머니를 떼먹힐 게 분명했기 때문에 처우에 대한 불만을 공개적으로 표출한 하퍼. 만약 경기 자체를 거부한다면 불이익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의 권리를 지킬 수 있는 최소한의 장치로 링에 오른 것이었습니다. 심지어 그는 경기 이틀 전날까지 상대가 누군지도 몰랐으며 시합을 위해 사비를 들어 의료검사를 받았지만 그런 사소한 비용마저 해결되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안타깝게도 하퍼의 행동은 규정 위반으로 간주되어 파이트 머니를 받지 못했지만 결과적으로는 선수 권리에 대한 논의를 촉진하는 계기가 되었으며 이 사건이 세계적으로 퍼지게 되면서 의도치 않게 이름을 알리게 되었습니다. 넘버 3. 로얄 럼블 엔딩. WWE 로얄 럼블 매치는 상대를 top rope 위로 밀어내야만 승리를 할 수 있는 방식으로 복싱과는 관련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제2의 나심 하메드라 불리는 벤자민 휘테커와 리암 카메론의 시합에서 로얄 럼블 엔딩이 나왔는데요. 기승전결이 딱 맞아떨어지다 보니 고의성에 관한 논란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건은 이렇습니다. 지금까지 8승 무패를 거두는 동안 오직 쇼맨십에 초점을 맞출 만큼 모든 시합을 지배하던 휘테커였으나 내리꽂는 식의 라이트에 하나둘씩 걸리기 시작했고 아찔한 장면이 반복되면서 체력까지 저하된 것이죠. 즉 묘기에 가까운 퍼포먼스로 엄청난 인기를 끌었지만 천재라는 수식어가 무색하게 드디어 위기를 맞이한 것인데요. 그렇게 패배의 그림자가 드리워지던 이때 두 선수가 엉키면서 동시에 바닥으로 추락, 마치 합을 맞춘 듯이 아크로바틱한 로얄 럼블 엔딩이 탄생합니다. 그리고 휘테커는 패배를 막기 위해 일부러 떨어졌다는 의심을 받습니다. top rope에 걸리면서 미는 힘에 의해 일어날 수 있는 상황으로 보였으나 넘어가는 과정에서 이상할 정도로 힘을 주지 않았고 시합 흐름을 생각하면 패배 직전까지 내몰리고 있었기 때문에 의심의 눈초리를 받게 된 것이죠. 결국 휘테커의 발목 부상으로 무승부로 끝나게 되면서 2차전 여부에 이목이 쏠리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 카메론은 휘테커가 싸울 의지가 없었다고 주장했으며 휘테커는 부상이 심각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넘버 2. Low Blow 매니아. 1996년 28승 무패의 앤드류 골로타와 38승 1패의 리딕 보우의 대결, 화끈한 난타전이 펼쳐지면서 뜨겁게 달아오르기 시작합니다. 험악한 인상처럼 묵직하게 두들기는 골로타, 좋은 분위기로 흘러가고 있었으나 갑자기 낭심에다 어퍼컷을 터트립니다. 엄습하는 고통에 무릎을 꿇는 리딕 보우. 사실 보우가 먼저 뒤통수를 가격했기 때문에 이에 대한 보복으로 때려버린 것인데요. 시간이 흐를수록 길거리 싸움으로 변질되는 상황에서 골로타는 낭심을, 보우는 후두부를 집중적으로 공격, 승리는 뒷전이고 고통을 주는 게 먼저인 코믹한 승부가 펼쳐집니다. 그렇게 온갖 반칙 기술이 난무하던 이때 험난한 여정이 마무리됩니다. 바로 low blow 어퍼컷이 깔끔하게 들어가면서 버티다 못한 리딕 보우가 바닥으로 쓰러진 것이죠.
결국 전투에서는 골로타가, 전쟁에서는 보호의 승리로 끝났지만 곧이어 세컨들 간의 패싸움으로 번지고 마는데요. 누가 누구의 편인지를 모르는 대환장 파티가 일어나고 분노, 절규, 폭력이 들끓는 아수라장 속에 양측이 경기장을 빠져나갈 때까지 이 혼돈의 도가니가 정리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5개월 뒤 서로에 대한 감정이 식지 않은 상황에서 두 선수의 2차전이 성사됩니다. 경기 초반 폭발적인 라이트를 터트리며 다운을 가져가는 골로타. 1차전 역시 기량에서 앞서고 있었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진행된다면 승리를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도 역시 결과보다는 과정에 집중하는 골로타. 투박한 박치기로 마음을 전하는데요. 이에 감동한 보호가 보답하기 위해 연속해서 뒤통수를 강타. 결국 로우 블로우 3연타라는 금단의 기술이 등장하고 나서야 이 아름다운 대결이 끝납니다. 그렇게 2연속 반칙 패배, 그것도 2연속 로우 블로우라는 대환장 파티로 28연승의 대기록을 시원하게 날려버린 골로타. 폴란드 상남자는 결과에 연연하지 않는다는 것을 제대로 증명했습니다. Number 1! 하이킥 KO. 복싱에서 하이킥 KO라는 상상 속에서나 존재했던 일이 현실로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그 논란의 주인공은 MMA 4승 무패의 이드리스 압두라시도프. 이번이 프로복싱 데뷔전으로 최근 원챔피언십에서 승리를 거둔 바 있습니다. 그런 그는 2024년 10월 2승 무패의 바게르 파라지와의 시합에서 정상적인 사고라면 절대로 할 수 없는 최악의 사건을 저질러 버렸는데요. 자꾸만 목을 끌어안는 반칙이 난무하자 이에 화가 난 파라지가 참지 못하고 로우 블로우를 시전. 두 선수 모두 감정적으로 변해가는 상황에서 반대로 목을 잡힌 이드리스가 떨어지는 순간 하이킥을 꽂습니다. 그리고 이드리스는 반성의 기미가 없는 뻔뻔한 태도로 엄청난 질타를 받습니다. 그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하이킥 영상을 올린 것은 물론 복싱 데뷔전이 자격정지로 끝났다며 은근히 자랑스럽다는 뉘앙스를 풍긴 것이죠. 이로 인해 MMA마저 퇴출돼야 한다는 의견이 쏟아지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논의에 그치고 있는 상황인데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정도로 감정을 다스리지 못한다면 앞으로도 어떤 일을 저지를지 모르기 때문에 보다 강력한 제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복싱 경기에서 일어난 황당한 사건 사고 top 10을 알아봤습니다. 이 밖에도 알고 있는 해프닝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길 바라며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차도르였습니다. 감사합니다.